자, 325페이지 보죠. 355페이지 보면 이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 나옵니다. 이게 지금 주임법, 그다음 오늘 배울 주임법, 상임법이 있고요. 다음 주에 그 실명법하고 요 세 가지는 지금 민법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하세요. 이거 어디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예, 민법에 나오죠? 그러니까 자, 중개실무라고 생각하지 말고 민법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시고, 요거는 오늘 집에 가서 그대로 복습해도 돼요. 이건 제가 중개사법 공부하지 말라 그랬죠? 예. 이제 이것도 참 좋은 시절 다 지나갑니다. 다음 주까지예요. 이제 5월 달부터는 이제 중개사법 공부하라고 잔소리 할 겁니다, 아마. 근데 이거는 중개사법, 중개실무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라고 생각하시라? 민법이라고 생각하셔요. 그래서 지금 수업 끝나고 나서 쭉 한번 다시 한번 봐도 괜찮은 겁니다. 자, 그러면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가 있는데, 자, 임차권 등기. 여러분들 임차권 등기는 일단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민법에서 나오죠. 민법에 임차권 등기가 있습니다. 그 민법의 임차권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해줘야죠. 자, 합의해가지고 하는 것인데, 여기서는요, 임차권 등기를 해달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누가요? 임차인이. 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합의가 아니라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해달라고 지방법원이나 법원에다가 뭐한다? 신청하는 제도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입니다. 자, 그럼 이건 언제 하느냐? 자, 임대차 기간이 끝납니다. 임대차 기간이 끝나요. 나 나간다고 분명히 통지했습니다. 요즘 그렇죠. 요즘들 지금 보증금 지금 난리 나죠? 왜? 소위 말하면 무슨 투자한 거예요? 왜? <clears throat> 갭 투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갭 투자해가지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 보증금 못 줘가지고 난리 치는 사람들 순수히 많아요, 지금. 제 주변에도 지금 몇 명 있어요. 갭 투자했다가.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약 기간이 끝나가는데 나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돈 달라고 했는데 보증금 안 줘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된다? 자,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는 그 계약은 계속 존속되는 것으로 본다. 계속 눌 앉아 살고 있으면 돼요. 줄 때까지. 그런데 문제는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돼요? 나가야 될 상황이 되죠. 그래서 자, 돈 보증금 안 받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그냥 나가버리면 뭐가 없어져요? 그렇죠. 대항력 없어지죠? 그냥 자, 보증금 안 받고 그냥 나가면 대항력이라는 게 없어집니다. 대항력이라는 게 없어지면서 동시에 그것 때문에 뭐가 또 없어져요?
예, 우선 변제권, 즉 확정일자 효력이 없어지죠. 대항력이 없어지면서 확정일자 효력도 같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럼 졸지에 어떻게 돼요? 그 주택이 경매가 들어가게 되면 나는 대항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우선 변제 받을 수도 없죠. 그럼 거의 한 푼도 못 받고 나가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그 대항력을 유지시키기 위한 방편이 뭐다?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제도입니다. 임차권 등기해달라고 신청하는 거죠? 누가요? 임차인. 임차인 단독입니다. 임대인 동의 없어도 돼요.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누구한테 신청하는 거예요? 예, 법원, 지방법원이나 지원이나 시군법원에 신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신청을 하면 이때, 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할 때 그 주택의 일부분이라면 도면을 첨부해줘야 돼요. 그 325페이지 하단 부분에 있죠? <clears throat> 도면, 내가 이 주택의 어디 부분에 살고 있다 라고 하는 도면을 첨부해 줘야지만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하면 임차권 등기가 되죠. 임차권 등기가 된다. 자, 그럼 임차권 등기가 됐다면 이제는 어떻게 돼요? 등기부 올라갔죠. 등기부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된다? 기존에, 자, 대항 요건이 빠지더라도 대항력은 유지되죠. 자, 일단 임차권 등기가 됐을 때는 대항력이 있다면 유지되고 대항력이 없다면 어떻게 돼요? 대항력이 없다면 새롭게 발생된다. 자, 있다면 유지되고, 자, 다시 한번 임차권 등기가 됐다. 그러면 있다면 유지되고, 그 다음에 없다면 어떻게 된다? 없다면 새롭게 대항력이 발생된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밑에 보니까 리을 부분에 보세요. 자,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문 신청을 기각하는 결정에 대해서 뭐 한다? 항고할 수 있다 그랬죠. 기각하는 결정에 대해서는 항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요된 비용을 누구한테요? 소요된 비용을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구분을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저 밑에 보세요. 경매에 의한 임차권 소멸 있죠? 자, 이렇게 임차권 등기가 됩니다. 그러면 경매가 되면 이 임차권 등기는 소멸한다. 경매가 되면 소멸하는데 다만 전액 변제되지 않은, 다 못 받았다는 얘기죠? 전액 변제되지 않은 대항력 있는 임차권은 그러지 않아도 소멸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때 대항력 있는 임차권, 이건 무슨 뜻? 대항력 있는, 이거는 그러면 이제 경매와 관련됩니다. 다음 주에도 이건 배우고 있지만 대항력 있는, 이건 무슨 뜻? 말소 기준 권리 위에 있는 권리예요. 말소 기준 권리. 자, 한번 적어보세요. 말소 기준 권리.
적어놔 보세요. 나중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일단 말소 기준 권리. 말소 기준 권리가 뭐예요? 경매에서 다음 주에 일단 이거 배울 겁니다. 자, 경매에서 말소 기준 권리 중심으로 해가지고 밑에 것은 소멸되죠. 자, 이 소멸된다는 것은 새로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고, 근데 말소 기준 권리 위에서 위의 권리는 어떻게 돼요? 예, 살아서 누구한테 대항할 수 있다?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매수인이 책임져야 되죠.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 위에 있는 권리라면 당연히 이거 소멸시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 임차권 등기는 경매에서 소멸되지만 다 못 받은, 변제되지 않은, 다 못 받은 거죠. 못 받은 대항력 있는, 즉 말소기준 권리 위에 있는 권리는 소멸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차임에 대한 증액 제한이 있었죠. 증액 제한. 자, 차임 증액. 자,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뭐를 청구할 수 있다? 증감. 증액과 감액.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증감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때 증액에 대한 제한이 있고요. 감액은 제한이 있어 없어요? 없죠? 자, 다시 한번. 뭐가 제한이 있다? 증액 제한이 있습니다. 감액 제한 없어요. 제가 모의고사 때 종종 낸, 자, 9월달 되면 여기 동형 모의고사 이런 거 있거든요. 그때 종종 내는 게 뭐냐면 증감 제한, 증감을 제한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 냅니다. 이 증감을 제한할 수 있다. 맞아요? 틀려요? 증감을 제한할 수 있다. 틀리죠? 뭐만 제한해요? 증액만. 감액은 제한 없죠. 이거와 유사하게 작년에 유사한 문제가 나왔었어요. 자, 그러면 보죠. 일단 증액 제한 있죠? 증액 제한 얼마? 20분의 1 금액. 20분의 1 하면 몇 프로예요? 5%. 이 5% 제한할 수 있는데 증액할 수 있는데요. 계약 체결하고 나서 1년 이내. 계약 체결하고 나서 1년 이내. 그 다음에 또 증액하고 나서 1년 이내. 자, 계약 체결하고 나서 1년 이내, 증액하고 나서 1년 이내는 할 수 없다. 그리고 나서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5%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요. 이거는 임대차계약 종료돼가지고 뭐 한다? 재계약 시. 자, 디귿 부분에 있죠? 자, 재계약 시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쌍방 합의 시 적용 안 된다. 자, 재계약 시, 그 다음에 쌍방 합의 시. 그래서 이게 별로 효과가 없어요. 5%라는 게. 자, 그래서 대부분 집주인들이요. 임대인 집주인들이 저 보통 이제 임대차 계약 보통 몇 년 체결해요?
2년 체결하죠? 그런데 1년 만에 잘 안 올려요. 이러면 이제 계약 체결하면서 1년 안에 못 올리고 증액하고 나서 1년 안에 못 올린다 그랬죠? 그리고 올리니까, 그러니까 계약 체결하면서 딱 1년 되면 올릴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요, 몇 프로까지, 몇 프로 올리는 거예요? 5%밖에 못 올리죠. 그러니까 아예 안 올려요. 괜히 그때 돈 달라 그러면 쌈만 납니다. 그러니까 아예 언제 올린다? 예, 2년 딱 되죠. 너 재계약 할래? 여기 계속 살래? 안 살래? 그렇게 물어보죠. 그러면서 그때는 왕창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계약 시에는 이 5%가 적용된다, 안 된다? 예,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쌍방 합의 적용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월차임 전환 시 산정료 제한이 있습니다. 월세로 전환하여, 자, 보증금 또는 전부 또는 일부를 월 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에 그때 전환되는 금액에 둘 중에서 낮은 거 한다 그랬죠? 자, 연 몇 프로와? 10%와 한국은행 기준금리 얼마를 더해요? 3.5%를 더하죠? 그 중에서 낮은 거 높은 거? 낮은 거. 자, 제가 이 얘기를 한번 잠깐 했을 겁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보죠.